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가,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내가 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아멘. 사람들 사는 사회에서 시비거리가 생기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랬을 때 양자를 중재하고 판단하기 위하여 재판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재판장은 정의롭게 판단해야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공평하게 재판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가 있으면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것이죠. 이 절에 보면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태형이라는 건 때리는 매를 이야기합니다. 벌로 때리는 것이죠. 그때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라. 재판장 앞에서 때리라는 겁니다. 몇 대 때려라. 그래서 가서 사적으로 때리는 것이 아니라 재판장 앞에서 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태형을 어, 실시하는데 에, 특이한 것이요. 재판장 앞에서 때려, 때려라. 두 번째는 삼 절에 보면 사십까지는 때려니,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지는 못할지니. 사도 바울이 삼, 사, 마흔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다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에서는 사십까지만 때리라는 겁니다. 그거 넘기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어, 태형을 할 때 두 가지, 재판장 앞에서 때려라. 두 번째, 사십을 넘기지는 말아라.
왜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가? 태형을, 형을 집행할 때 재판장 앞에 때려서 사적으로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게 죄에 대한 처벌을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처벌을 하더라도 그에게 사십이 넘어서 그의 생명을 위태롭게 만들도록 하지 말라는 겁니다. 죄인에 대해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분명하지만 죄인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참 놀랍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것에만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도 있습니다. 그 중에 죄인이라, 죄인이면 그에게 제대로 된 판결을 하고 또 잘못에 대해서는 처벌해라. 그렇지만 그를 판결할 때 인간적으로 너무 비참하고 죽음의 코너까지는 몰아넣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인간에 대한, 죄인에 대한 긍휼도 요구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이 땅의 죄인들에게도 긍휼을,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만 긍휼을 베풀라고 말씀하시는 인간에 대한 이 하나님의 애정을 여러분과 저도 가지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사람을 존귀 여기시는 하나님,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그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우리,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죄인이라도 그의 인간을 존중할 수 있는 마음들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